청춘은 뭐라고 생각하세요? 청춘이란 청춘이란 무엇일까요?
아.
아버님이 생각하시는 청춘.
글쎄, 내가 그 생각을 못 하는데 뭘 어떻게 생각해야 돼?
이라는 건 굉장히 인생에서도 하여튼 중요한 시점이죠, 그게.
세상을 즐겁게 뭐 보내고 행복하게 사는 것.
청춘은 젊음이다.
젊음이다.
청춘은 내 인생이다.
청춘은 행복.
청춘은 즐겁고 행복하고.
아, 음.
청춘은 젊었다, 푸르다.
네.
난 노래 부르고 음악 좋아하고 어, 즐겁게 사는 게 제일 좋아.
음. 아, 그러면 그 아버님의 청춘은 언제일까요?
내 청춘?
네.
지금부터.
네.
오십 대가 제일 바쁘고 세월이 굉장히 빨리 간 것 같아요.
지금도 청춘 어, 즐겁게 사는 거 그거 얼마나 좋아.
청춘은 이십오 세 됐겠죠.
아, 이십오 세 때 어머님의 청춘 어떠셨어요?
미정, 미용실도 좀 해보고요.
음, 어.
지금도 청춘이라고 생각을 해요, 많이.
이제부터 제이의 인생을 산다. 마음은 청춘이야, 지금도.
맞아요.
그 늙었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들고, 누가 할머니 그러면 할머니 소리가 싫고. <laughs>
지금의 젊은 세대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다면 한마디씩만 해주세요.
젊음을 잘 가꾸어라.
돈도 좋지만은 이제 젊으니까 그죠? 남한테 나쁘게 마음을 쓰지 말고 착하게 그냥 살아면 너무 그지 좋을 것 같고.
저 자기 맡은 바 일에 열심히 해갖고 그렇게 살다 보면은 좋은 날도 있고.
젊어서 하고 싶을 거 하고 또 일할 때는 열심히 일하고.
아.
네, 제가 살아보니까 어, 일도 중요하지만은 자기가 시간 나는 대로 운동도 열심히 하고 매사에 의욕을 갖고 어, 살아가는 게 현명한 방법이다 생각합니다.
음. 내 꿈을 펼쳐라.
한번 가면은 다시 못 와. 올 길이 없어. 만날 수 없어. 그러니까 즐겁게 이렇게 젊어서 늙어서 싸우지 말고 잘 남한테 이렇게 조금씩 양보하면 베풀 줄 알아야 돼. 그래서 난 그러거든.